안녕하세요. 저는 음악 communicator 가치입니다. 프로젝트7의 3화 리뷰인데요. 방송은 저번 주에 시작해서 1화, 2화 연속 방송을 했는데요. 100명의 참가자가 시그널 송 미션을 하기 위해 자체 결성한 팀으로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제가 유니버스 리그를 리뷰할 때 한 얘기인데, 시스템을 되게 직관적이게 만들지 않으면 시청자들이 보면서 이 장면들을 그냥 스킵하고 싶거든요. 이게 꼭 봐야 된다라는 필요성이 안 생기면? 그러니까 반드시 필요한 시스템이 아니면 단순하게 만들 필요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방송 초반에 이거 다 뭐 엑셀 펼쳐놓고 엑셀 방송도 아니고 뭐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들 다 필요 없거든요, 제 생각에. 그냥 18점? 얘가 1위라고? 뭐야? 얘가 잘... 아니 잠깐만. 아니 김태성보다 박찬용보다 <laughs> 스비아트가 더 잘했다고? 아니 아까 맞아, 여기네. 잘한다? 하성훈 씨. <laughs> 잠깐만, 이걸 1등을 준다고? 지금 그냥 율동 수준인데, 그냥 동작 외워서 하는 건데 이건 좀 선 넘은 거 아니야? 아이고. 지금 민서, 한비는 소년 판타지에서 데뷔를 했던 멤버가 지금 데뷔한 걸로 따지면 바로 1년이 지나서 다시 참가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초반 보면 불과 1년 전에 서바이벌을 통과한 멤버들이 지금 이 방송에 나와서 압도적인 모습도 아니에요. 이 참가자들 중에서는 잘하는 편에 속하지만 이미 오디션을 합격한 멤버들이 지금 이 연습생들 기준으로 봐도 제 기준에는 데뷔 미달의 실력이거든요. 근데 이미 서바이벌을 통해서 데뷔를 한 멤버들인데 그냥 뭐 아무런 차이점 없이 사람들만 많이 모아서 프로듀스 101과 똑같은 방식으로 방송 찍어서 팀 하나 추가하는 게 뭔 의미가 있나? 실력이 다들 고만고만하니까 연습할 때 지금 싸움이 많이 나네. <laughs> 이 표정이 이상하네. 진짜 돌직구네. 나가, 너 집에 가. 와, 아, 이상한 데서 터졌네. 처음 보는 외국인들한테 야 나가 <laughs> 나가. 근데 사실 이첸이 제가 초반에 봤을 때 얘를 중심으로 연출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작진도 그럴 거예요. 어차피 스토리가 좋고 안중근 쌤의 자손이고, 그래서 중국인인데 한국말도 계속 배워갖고 한국인의 긍지도 갖고 있고 한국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비주얼이 괜찮고 노래랑 춤도 할 수 있고, 오 거의 완벽한데? 해서 끌어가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초반에 빌런이 됐잖아요. 안타깝긴 하지만 이것도 약간 더 보면은 지금 어리기 때문에 어릴 거예요. 뭐 제가 정확히 나이는 모르지만. 그리고 어쨌든 얘가 뭐 중국에서 자라왔고 지금 외국말로 하는 게 완벽하진 않고 서투를 거고 표현 방식도, 그리고 문화 차이도 있고, 그리고 이첸의 뭐 성장 과정을 들어보면 얘가 이렇게 지금 독선적인 뭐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입체적인 캐릭터가 있겠죠. 여기서 얘가 저 자신의 서투른 표현 방식이나 이런 거를 바꾸고 그런 과정을 연출을 하면은 괜찮은 캐릭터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런 비즈니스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제 무대를 하네요. 와, 근데 이거를 방송 3화에 배치, 이게 인원이 너무 많아서 괜찮긴 했는데 저 주변에 왜 서 있어? 아, 여긴 가만히 서서 춤을 추네. 자기들끼리는 신났네. 1등 스비아트 있네요. 아, 근데 이 층은 키가 많이 작네. 아, 1위 나왔네. <laughs> 아니, 아까 스비아트에게는 왜 도대체 1위를 준 거지? 이것도 그냥 다시 짚고 넘어가면 이 멤버가 먼 외국에 와서 이런 낯선 환경에서 매우 어린 나이에 굉장히 서투르지만 열심히 하니까 디렉터분들이 응원을 해줄 순 있죠. 근데 시청자들이 지금 투표를 하는 서바이벌 방송에서 단순히 응원의 의도로 디렉터들이 1위 점수를 준다? 이건 디렉터들의 명성에 해가 되는 거예요. 사실 이거 그냥 가볍게 지나갈 문제는 아니에요. 점수는 정확히 주고 코멘트로 용기를 넣어줘야 되죠. 만약에 그리고 이 멤버가 뭐 현재는 못하지만 되게 스타성이 보여서 아, 이 방송의 주인공으로 연출을 할 만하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방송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1위 연출을 한 거라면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닌 걸로 <laughs> 보이거든요. 지금 스비아트에게 지금 1위를 줘서 어떤 효과를 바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른 참가자들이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 100명의 참가자들이 경쟁하러 왔는데 갑자기 스비아트한테 1위를 줬어, 디렉터들이. 그럼 참가자들이 디렉터들의 평가를 어떻게 이해를 하고 또 디렉터들의 평가를 믿고 하겠냐고요. 아, 이거 그냥 뭔가 다른 방식으로 점수 주나 보네. 납득이 안 될 텐데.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서 방송을 만드는 건데, 아, 근데 뭐 이 방송은 뭐 이게 큰 영향은 없겠죠. 자, 지금 방송 3화 중반 왔어요. 방송은 1화 연출이 가장 중요하죠. 시청자들을 붙잡아 놓을 수 있는가. 그리고 온라인에서 화제성을 만들어서 그 2화부터 사람을 더 이끌어내는 역할을 해야 되죠. 근데 이 방송은 무려 1화부터 지금 3화 중반까지 방송이 다 날려도 돼요. 의미 없는 방송을 계속 하고 있어요. 제 판단에는 가장 큰 문제는 참가자들의 숫자 조절인 것 같거든요. 처음에 200명을 참가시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방송 분량이 되게 길어서 일단 루즈해져요. 200명을 언제 다 봐? 저는 1화에서 그 100명을 탈락시켰다고 해도 100명도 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아이돌 오디션 방송은 앞으로 본선 진출자를 줄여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50명 이상도 많다고 생각해요. 숫자가 많으면 시청자들의 집중력이 떨어지고 일단 방송에서 멤버들의 캐릭터 연출 시간이 부족해요. 이거 온라인에 직캠도 초반에 200개, 지금 100개씩 올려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 막 100개, 200개씩 도배되면 귀찮아서 보겠냐고. 엄두가 안 나죠. 스마트하게 가야 된다. 지금 어떤 시대입니까? 쇼츠의 시대예요. 지금도 100명이서 5개의 팀을 만들어서 무대를 하니까 한 개의 팀이 20명이었잖아요. 20명이 짧은 시간 연습해서 무대를 하니까 제대로 하는 팀이 사실 없어요. 20명이 안무를 맞춰서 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이게 현장에서는 그래도 잘 보이겠지만 지금 방송에서 20명이니까 풀 영상을 계속 비춰줘야 되니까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한 명도 안 들어오게 돼요. 그러니까 중간에 텀블링 하면은 와 놀라고 있지. 지금 각 팀에서 텀블링을 했는데 텀블링은 한 멤버 이름 외우신 분 있으세요? 그냥 텀블링 했네 하고 지나갈걸요?
그러니까 지금 이 1, 2, 3화가 다 필요 없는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 이 중요한 방송 초반 1회에서 2화, 3화에 방송 참가자들이 제일 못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다인원이니까 얘네들이 20명씩 맞춰서 하는 연습 경험이 없을 거란 말이죠. 한 명 늘 때마다 엄청 어려워지는데 이거 20명이서 하니까 못하는 모습을 줄여야 되는데 <laughs> 연출적으로 그것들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 멤버들이 한 8명 정도로 준비를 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괜찮게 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현직 아이돌과 연습생들이 있으니까. 근데 초반에 잘하는 모습들을 부각시켜서 시청자들에게 기대를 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못하는 모습이 엄청 길게 나왔다. 지금 한 3, 4시간 나온 거 아니에요, 1화부터. 그렇다면 아예 차라리 우리는 진짜 못하는 멤버들 많이 모아서 갱생시켜 나가는 것에 포인트를 두겠다고 연출을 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그런 연출도 아니고 그냥 프로듀스 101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러면 200명, 막 100명을 모아서 오디션을 시작한다는 것에 대한 장점이 있을까 하면 장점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방송을 진행하면서 조금 다른 방송들하고 차별점이나 시스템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1, 2, 3화의 초반에 없으니까 시청자들은 여기서 다 떠나겠죠. 아무 관심이 없어. 켄신이 센터네. 와, 이 방송이 어디로 가는 거야? 아이고, 전 여기서 한 50명은 탈락시킬 줄 알았는데 근데 이번에 30명 탈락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다음 라운드는 포지션 배틀, 보컬, 댄스, 랩으로 구분이 됩니다. 근데 뭐 댄스에게 안무 창작시키고 랩에게 랩 메이킹 시키는 건 뭐 그런데 보컬은 또 편곡에 참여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와, 근데 노래는 다 어려운 것만 시켜요. 그래도 한 포지션만 하면 훨씬 편해지거든요. 보컬 포지션은 춤을 추면서 노래하기를 힘들어하고 댄서 포지션은 또 노래를 하면서 춤추기 어려워하니까. 근데 결국 아이돌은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해야 되잖아요. 한 개 포지션만 잘해서는 아이돌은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어쨌든 뭐 여기서 어쨌든 좀 잘했으면 좋겠네요. 하나라도. 아, 방송 너무 길다. 무대부터 빨리 보자. 와, 저길 또 PPL이네. 현장에 500명의 관객이 와 있고 보컬, 랩, 댄스에서 각 한 팀에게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 멤버 투표도 분야별로 한 명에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와, 근데 문별이 랩 디렉터를 보네요. 이 방송은 참신한 시도를 꽤 많이 하네. 하, 뭔 방송을 3시간이나 해 이거. 무대는 괜찮게 했는데요. 사실 그냥 이런 스타일의 팀이 있다고 치면 활동할 수 있는 퀄리티는 됐어요. 인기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딱히 뭐 다른 생각은 안 드네. 타령이야 뭐야. 이건 뭐야, 이첸만 흰색 옷이네. 센터로 밀어주네. 아이고, 야, 이거는 여기도 뭐 그냥저냥 했는데 이첸이 무대에서 역시 뭐 괜찮긴 한데 나오는 무대들이 나쁘진 않았는데 이걸 보고 어떤 멤버들이 괜찮다, 뭐 능력을 보겠다 이런 것도 없어요. <laughs> 여기 또 뭐야? <laughs> 여기 뭐 종교 활동을 하네? 뭐야, 너 달라이라마가 있는 줄 알았어? 뭐야, 상가집이야 뭐야. 얘는 신재원은 보컬 실력을 어필해야 되는데 랩 포지션에 와있네. 랩 실력을 떠나서 송승호는 좀 괜찮네요. 신재원이 지금 노래 실력에 비해서 무대에선 너무 평범해 보여서 뭐 이 친구가 노래도 하고 춤을 추니까 얘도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한데 어쨌든 얘가 막 메인 스타가 되기는 아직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스타성을 봤을 때는 송승호가 더 괜찮네요. 신재원은 저 표현력이나 얼굴 표정에 신경을 더 써야 될 것 같고 송승호는 이 안에서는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 무대겠죠? 하하. 오늘 무대들이 무대 퀄리티만 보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볼 게 없어. 이 무대들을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소년 판타지 때 무대들보다 지금 무대 완성도는 괜찮거든요. 근데 그 무대 난이도가 여기가 훨씬 쉬워요. 여기서 이 무대를 보고 판단할 요소들이 별로 없어요. 이 방송 끝나는 것 같은데? 순위가 나오네요. 순위가 궁금하긴 하다. 도대체 이 방송은 누가 상위권이야? 전민욱이 1위하고 그 BA173 멤버들이 위에 있을 텐데 뭐 판타지 보이즈 멤버들이나? 자, 보자. 오호, 전민욱이 1위 할 거 알고 있었고 켄신이 2위. 뭐 얘를 뭐 그 센터를 시켜줬으니까. 김시훈이 3위, 마징시앙이 4위, 김성민이 5위? 와, 근데 BA173은 전민욱 외에는 top 7에 아무도 못 들었네. 이게 팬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전민욱이 제일 비주얼 멤버니까 아 얘는 다시 딴 데서라도 활동 시켜줘야 된다 뭐 그런 마음이 모였을 수 있죠. 근데 여기서 하는 게 뭐 큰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판타지 보이즈 멤버는 top 7에 한 명도 없네요. 와, 근데 이 스쿨이나 그 스타라이트 보이즈? 그거는 중화권에서 활동할 팀이니까 멤버들 평균 실력이 떨어져도 뭐 상관이 없는 부분도 있는데 11월 말에 그 유니버스 티켓 2도 남자 버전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멤버 확보가 엄청 중요해요. 보면 그래도 이제 보이즈 플래닛이나 최근에 했던 아이랜드 2처럼 좋은 멤버들이 없는 건 아닌데 제 생각에는 반가운 설렘 1 때처럼 모아놓고 트레이닝을 좀 길게 몇 달은 시키고 방송에 내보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아이랜드 2는 자사 연습생들이니까 모아갖고 연습을 시켜서 보낸 거고, 근데 이제는 이런 방송들도 그래야 되지 않나. 이거는 지금 이렇게 만약에 데뷔를 한다, 뭐 여기 밑에서 몇 명 바뀐다, 웬만한 오디션 방송에 뭐 파생팀 보다도 지금 <laughs> 임팩트가 없는 느낌이거든요.
실력이 안 돼서 탈락을 했던 연습생들 될 때까지 재데뷔 시켜주는 느낌밖에 안 돼요. 이제는 K-팝 연습생들 그냥 존버하면서 네다섯 번 오디션 방송 나가면은 무조건 데뷔는 하겠는데요, 이런 흐름이면. 근데 어쨌든 여기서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어쨌든 저는 연습생들을 모아놓고 트레이닝 기간을 뭐 한 달 이게 아니라 뭐 3달에서 6개월 해야 되지 않나. 근데 여기에 그러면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멤버들을 좀 줄이고 본선 진출자를 줄여서 이 멤버들 100명, 200명 트레이닝 시키려면 돈이 얼마예요? 정말로 요즘에 이제 K-팝 한국에서 하는 오디션 방송이 뭐 중국, 대만, 일본 오디션 방송과 큰 차이가 없어졌거든요, 실력들이. 여기서 탄생한 팀들이 인기를 얻겠냐고요. 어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의 좋아요랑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